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우리나라 대표팀이 정말 오랜 시간 공을 들인 끝에 독일 국가대표로 활약했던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를 귀화시키는 데 성공했고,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는 구월 A매치에서 우리나라 대표팀의 유니폼을 입고 미국과 멕시코를 상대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면서 기대감을 모으는 굉장히 좋은 폼을 보여줬었는데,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는 오늘 새벽에 있었던 독일 분데스리가 경기에서는 자신의 평생 첫 분데스리가 데뷔골까지 작렬시키는 활약을 펼쳤고, 우리나라 대표팀과 소속팀 모두에서 굉장히 좋은 활약으로 상승세를 타고 있다는 우리나라 대표팀에게는 정말 엄청난 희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일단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는 이천삼 년생 중앙 미드필더와 공격형 미드필더 그리고 라이트백까지 소화하는 굉장히 젊은 멀티 자원으로서 무려 분데스리가 원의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라는 한국 선수라고 치면 굉장히 큰 무대에서 활약 중인 선수입니다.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는 포르투나 뒤셀도르프, 에프씨 쾰른 같은 축구팬들에게 익숙한 유스팀에서 계속해서 월반을 하면서 빠르게 경력을 쌓아온 선수로서 독일 내에서도 상당한 엘리트 코스를 밟았을 정도로 그 경력을 인정받는 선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는 독일 유십육 대표팀에서 유이십일 대표팀까지 모든 연령별 청소년 대표팀에 차출이 되었을 정도로 독일 내에서도 초엘리트급 선수로 꼽힐만한 전도유망한 선수인데, 이러한 가능성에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독일 이 부 리그 클럽인 에프씨 니른베르크에 임대되어 만 십팔 세의 나이로 마침내 성인 프로 무대에 기회를 갖게 되는데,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에는 카스트로프 선수가 분데스리가 투에서 단 다섯 경기밖에 경기를 소화하지 못했지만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에는 팀의 완전한 주전 수비수로 성장하여 무려 스물아홉 경기 출전 두 골 이 도움이라는 완전히 풀시즌을 치르면서 팀의 핵심 선수로 올라섰고, 지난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에도 스물일곱 경기 출전 두 골 사 도움으로 역시나 주전 선수로 맹활약을 한 데 이어 이천이십사 이십오 시즌에도 주전으로서 니른베르크에서 풀시즌을 치렀습니다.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는 평점만 봐도 알 수 있듯이 매 시즌이 지날수록 계속해서 성장하는 폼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는 주전 선수로서 에프씨 니른베르크에서 자리를 잡은 지도 꽤나 시간이 좀 지났기 때문에 시즌이 지나면서 경기를 계속해서 치르고 프로 무대에서 경험이 쌓이면서 자연스럽게 프로 선수로서 기량이 정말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미 분데스리가 이 부 리그 무대에서는 팔십 경기 가까이 출전을 하면서 만 이십일 세 어린 선수로서는 이미 이 부 리그 무대 검증이 끝난, 이제는 다음 단계를 밟아 나가야 할 시점이 찾아왔다고 할 수가 있는데, 정말 놀랍게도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는 이천십오 년 일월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독일 분데스리가 원의 중상위권 클럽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로 이적을 결정짓는 정말 엄청난 step up을 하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이때까지 분데스리가 투와 하부 유스리그에서만 뛰어왔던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에게 분데스리가 일 부 리그의 무대의 벽은 너무나도 높았는데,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는 시즌 초반 세 경기에서 세 경기 연속 벤치에 앉으면서 초반 주전 경쟁에서 밀려났고, 그나마도 칠 분, 칠 분, 십오 분 이런 식으로 출전했기 때문에 경기 감각적인 부분에서 너무나도 아쉬운 커리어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는 구월 A매치 대한민국 대표팀 소속으로 미국 대표팀과 멕시코 대표팀을 상대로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치면서 자신의 폼이 아직 살아있음을 증명해냈는데, 구월 A매치 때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의 활약이 너무나도 좋았었기 때문에 독일 현지에서도 카스트로프 선수를 한국으로 보낸 것이 아깝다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였고, 놀랍게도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는 구월 A매치에서 복귀한 뒤에는 계속해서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리면서 소속팀에서도 주전 선수로 올라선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대표팀으로서는 그동안 박용운 선수가 붙박이 주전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활약을 해왔지만, 박용운 선수는 사실 상대의 압박에 너무나도 취약점이 있는 자원이었고 속도 또한 느렸기 때문에 수비적인 커버에 있어서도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는 박용운 선수에 비해 나이도 열 살이나 젊고 스피드도 빠르고 훨씬 더 빅리그에서 뛰는 선수인 만큼 중원에서의 압박에도 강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향후 수비형 미드필더 주전 경쟁에 있어 굉장히 의미가 큰 활약을 카스트로프 선수가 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확실히 시즌 극초반에는 팀에서 제대로 자리 잡지 못했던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지만 A매치를 통해 컨디션과 자신감을 끌어올린 것으로 보이고, 그러한 자신감이 실제 경기력으로도 나타나고 있는데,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는 지난주 분데스리가 최강팀 중 하나인 바이엘 레버쿠젠을 상대로도 굉장히 뛰어난 활약을 펼쳤고, 심지어는 취소가 되긴 했지만 그야말로 미친 오른발 슈팅으로 바이엘 레버쿠젠의 골망을 갈라버리는 등 그야말로 엄청난 상승세와 함께 분데스리가 강팀을 상대로도 정말 좋은 폼을 보여주는 굉장히 좋은 분위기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 새벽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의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는 이천이십오 이십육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 오 라운드 경기를 통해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라는 강팀을 자신들의 홈으로 불러들여 경기를 했고, 최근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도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리면서 호조를 이어갔는데요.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는 거의 막장 수준의 경기력을 보이면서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에게 거의 사정없이 얻어맞는 경기를 했는데, 충격적이게도 묀헨글라트바흐는 프랑크푸르트에게 전반전에만 다섯 골을 내주면서 영 대 오의 스코어로 전반전을 마치는 굉장히 치욕적인 상황으로 경기가 전개됐고, 심지어 후반전 이 분에는 로빈 코우 선수가 여섯 번째 골을 터뜨리면서 무려 영 대 육이라는 압도적인 스코어 차이가 벌어지면서 사실상 패배가 확정되었습니다. 하지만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는 사실상 패배가 확정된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대반전을 만들어냈고, 그 과정에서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가 정말 엄청난 임팩트를 남겼는데요. 경기 시간 칠십이 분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의 조셉 스칼리 선수는 박스 안으로 날카로운 크로스를 연결했는데, 이것을 박스 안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가 정확한 헤더로 연결하면서 골망을 갈랐고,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는 마침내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를 상대로 추격골을 성공시키면서 경기 분위기를 어느 정도 바꿀 수가 있었는데요. 그리고 놀랍게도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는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의 이 골을 시작으로 후반 막판까지 세 골을 더 추가하면서 영 대 육으로 지고 있었던 경기를 사 대 육으로 따라잡으면서 경기를 마쳤고, 사실상 대참사가 될 수도 있었던 이번 경기를 그래도 두 골 차이로 패배하는 선전을 보여주면서 이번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는 이번 득점을 통해 자신의 분데스리가 데뷔골을 터뜨리면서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되었는데요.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득점뿐만 아니라 묀헨글라트바흐의 네 번째 득점에도 킬패스를 제공하면서 일 득점과 함께 일 기점까지 기록하게 됐고, 비록 소속팀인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는 패배를 당하긴 했지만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볼경합 승률 육십칠 퍼센트, 찬스메이킹 일 회 등 좋은 스탯을 쌓으면서 평점 팔 점대의 높은 평가와 함께 이번 경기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는 분데스리가 원에서 이제 막 첫 시작을 알린 선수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꾸준한 활약이 필요한 선수이긴 하지만 이천삼 년생의 나이로 분데스리가 투에서 사 년의 시간을 보낸 뒤 일부 리그 무대에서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점은 확실히 훌륭한 페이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나라 대표팀은 최근 주전급 미드필더였던 박용우 선수가 정말 치명적인 십자인대 부상을 당하면서 쓰러졌는데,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의 상승세는 마침 찾아온 위기에 정말 중요한 활약이 아닐 수가 없고, 마침 박용우 선수의 부상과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의 분데스리가 데뷔골이 맞물린 시점에 나왔다는 부분에서 우리나라 대표팀 주전 미드필더 경쟁의 향방에 있어 굉장히 중요한 터닝 포인트로 작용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옌스 카스트로프 선수의 성장세는 우리나라 대표팀에게도 큰 호재가 될 텐데, 과연 이 선수가 어디까지 더 성장할 수 있을지, 그리고 월드컵 본선 무대에서도 주축 선수가 될 수 있을지 앞으로 있을 경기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바로 찾아뵙겠습니다.